지난 주말 충남과 전북 일부 지역엔 가을 폭우가 쏟아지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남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오늘도 남부와 제주 지역은 비가 이어졌는데요. 밤부터는 전남과 제주 지역에 비가 다시 강해지겠고요. 밤사이 시간당 30에서 최대 50mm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전남에 최고 120mm 이상, 제주에 100mm 이상, 경남 해안 지역에도 80mm 이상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수도권과 영서, 충청 북부 지역도 내일 새벽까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북쪽에서 차고 건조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아침 공기는 제법 선선해졌는데요. 이번 주 서울의 아침 기온 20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한낮에는 30도로 웃돌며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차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남부와 제주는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이 22도, 대구 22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31도, 광주 27도가 예상됩니다. 최악의 가뭄을 겪고 있는 강릉 지역은 비 소식이 간절한데요. 이번 주말엔 전국적으로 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